안녕하세요. 변승재 전문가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우리 웨이브코인의 조정 구간, 우리 대응 전략 빠르게 좀 점검을 해보는 시간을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제 웨이브코인이 이제 주말 동안에 이제 금요일, 토요일 해가지고 3,800원까지의 시세가 나왔었어요. 그래서 3,800원까지 큰 시세가 이제 유입이 됐는데, 시세 유입되고 네, 밑꼬리 달았던 2,850원에 우리 밑꼬리 가격을 이탈하면서 여기를 저항받고 하락 A, B, C 파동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조정 구간 우리 어떻게 추가 대응해야 되는지, 자, 지지와 저항선을 빠르게 점검을 해보는 시간을 준비를 해보도록 할 텐데요. 자, 지지와 저항이 뭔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하단 제 개인 번호로 숫자 1번이라고 문자 남기셔서 카톡방에서 여러분들 지지와 저항만큼은 네, 우리 강의 내용들, 교육 자료들 무료로 배포해 드리고 있으니까 참여하셔서 여러분들 기술적 분석 어떻게 해야 되는지, 매매 전략, 기법들 어떻게 공부해야 되는지를 같이 점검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우리 웨이브코인에 대한 우리 간단한 우리 과거의 매물대 분석을 통한 우리 지지선을 체크를 해보도록 할 텐데요. 자, 먼저 4시간 분봉상으로 차트를 좀 크게 보도록 하면은, 자, 과거의 핵심 우리 지지라인 때였던 자, 2,500원 가격이 자, 반등이 나오고 그리고 그 가격대를 잘 유지를 해주다가 이제 이탈되는 시점 회복하고 다시 이탈했다가 다시 회복하고 다시 이탈되면서 결국에는 이 2,500원을 변곡으로 이 가격을 이탈하고 추가 낙폭이 가져가게 됩니다. 그렇게 이제 2,500원 가격이 과거의 저항, 즉 매물 라인대였고요. 그리고 조금 더 길게는 자, 2,300원 부근이 과거에 이제 강한 지지선이자 그 지지선을 이탈한 시점부터는 강한 저항으로 자리를 하게 됐었는데, 지금은 그 가격대를 다시 대량 거래를 수반하면서 돌파에 성공을 했고 그 가격을 방어해주면서 추가 시세가 이제 나온 상태가 되겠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밑으로 2350에서 2,500원 가격대를 안 깨고 반등하는지를 우리 웨이브코인 홀더분들과 그리고 신규 진입기를 노려보시는 분들이 관심 있게 좀 추적을 해야 되는 이슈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주말 동안에 제가 카톡방에서 좀 여러 번 강조를 해드렸던 저 2,650원과 그리고 요 밑꼬리 가격 2,600원 가격을 지금 위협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 가격을 이탈했을 때는 추가 낙폭을 어디까지?
2350에서 현재가 기준 2,500원 구간까지 추가 하락 가능성을 열어놔야 되기 때문에 웨이브코인을 보유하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짧게는 2,500원 지지선, 그리고 길게는 2,350원을 기준으로 잡고 위 가격을 안 깨고 뭐 할 때, 반등할 때 여러분들이 승부를 보는 전략을 좀 세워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실제로 지금 우하향 추세가 좀 이어져 나가고 있는 상황이 되겠고요. 그리고 고점과 우리 저점이 낮아져 가고 있는 상태에서는 직전의 저점을 이탈했을 때 한 번 더 낙폭을 확대하고, 그리고 주요 변곡점 구간에서의 기술적 반등이 나올 때 여러분들이 잘 빠져나오는 전략을 취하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과거처럼 자, 요 2,300원 가격을 자, 과거에 이제 이탈하면서 이제 낙폭이 확대가 됐었는데요. 자, 돈 들어왔고, 그리고 이 돈 들어온 자리, 자, 요 돈 들어온 자리에 시가 부근을 이탈하지 않으면은 또 기술적 반등이 예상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오히려 빠졌다 반등할 때 오늘 제시해드리는 자, 요 자리죠. 자, 2350원과 2500원 가격, 자, 위 가격을 안 깨고 반등하는 타점을 활용해서 여러분들이 기술적 반등 노려보시고, 또 주요 지지선을 추후에 이제 이탈하게 된다면 역추세 매매 전략에 의해서 여러분들이 많이 올라간 추세 끝에서 변곡 구간에서 급락이 나오듯이 많이 무너진 폭락한 바닥에서 다시 또 큰 시세가 나오기 때문에 역추세 매매 전략에 의한 저점에서 잡는 방법에 대해서도 같이 카톡방에서 업데이트해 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자, 오늘 이야기 드린 요 1600원, 1650원, 네, 요 가격을 이탈하지 않고 이제 반등이 나온다면 자, 2850원 가격 여러분들이 단기 목표가 좀 설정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2850원을 돌파한다면 저는 이제 웨이브코인이 추가 저항대 3000원에 형성이 되어 있다. 왜냐면 자, 2850원과 3000원 구간에서 가격 방어 해주면서 시세가 나왔었는데 그 가격을 다시 이탈했습니다. 그 저항대 받고 다시 신저가를 갱신했어요. 그렇다라는 거는 2350, 2500원 안 깨고 반등하면 위로 목표가는 1차 2850원, 2차 3000원 가격 목표로 여러분들 단기 시세 노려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이 3,000원 가격대를 돌파한다면 거기서는 이 우하향 추세를 극복하는 거니까요. 단기적인 시세 분출 가능성이 높으니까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 계속해서 대응 전략 업데이트해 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런 전략을 기반으로 우리의 매매 전략 계속해서 업데이트해 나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하단 번호로 숫자 1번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세요. 그럼 저희 구독자분들과 같이 여러분들 어떤 코인을 언제 사서 언제 팔아야 되는지 매수가 목표가에 대한 부분들 가이드라인을 전해드리고 있으니까요. 하루에 10% 정도 단타 수익도 짧게 챙기시고 빠졌다 반등하면 또 재공략 통해서 또 추가 수익 챙기는 그런 대응 전략들 세워나가시기 바라겠고, 10%, 20% 그리고 30% 이렇게 여러분들 매일매일 정확한 매수매도 타이밍들을 같이 공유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지지와 저항에 대한 부분들, 기술적 분석과 기법에 대한 분석도 여러분들 같이 공부해 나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바닥에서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 끝에서 우리 골파기 자리 반등 타점을 활용해서 폭등 나오기 전에 미리미리 바닥에서 좀 매집해 나갈 코인들의 공략도 함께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저희가 또 몇백 프로 크게 수익을 낼 수 있는 기회도 같이 공부해 나가고 있으니까요. 혼자서 전략 세우기 어려우신 분들은 우리 지지와 저항, 비트코인 방향성, 그리고 코인 시장에 대한 이슈들, 호재 일정들을 반영해서 여러분들 대응 전략 계속해서 추적해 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코인 시장이 24시간이다 보니까 혼자서 여러분들 모든 부분들을 다 판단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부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비트코인의 방향성도 위로 저항대 돌파하고 바로 가느냐 아니면 눌렀다 가느냐 뭐 이런 부분들이 또 방향성이 결정이 될 수가 있는데요. 과거의 매물대 라인대를 강하게 돌파한다면 또 비트가 또 상승 구간으로 접어드는 과정에서의 알트코인들의 추가 폭발이 나올 수 있고, 비트가 한번 무너졌다 반등하면 이 V자 반등 나오는 요 D 자리가 여러분들 크게 수익 낼 수 있는 자리니까 이런 비트코인의 방향성, 변곡점, 돌파냐, 이탈이냐, 반등이냐에 대한 부분들도 같이 방에서 점검해 나가시면서요. 비트가 무너졌다 반등하는 구간에서 여러분들 큰 수익 실현의 기회들이 있기 마련이니 이 자리들 잘 활용해서 투자 수익 만들어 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카톡방에서는 과거에 우리 앱토스 코인으로 5배, 6배 크게 수익을 챙긴 것처럼 자, 무너지고 바닥에서 골파기 자리 반등하기 시작하는 코인들을 제가 또 선별해서 또 추천을 드릴 겁니다. 자, 가격 조정, 기간 조정 중인 상황에서 한번 무너졌다가 바닥에서 이제 막 상승 반전 이루는 코인들은 여러분들이 최소 50% 이상 급등 시세를 노려볼 수 있는 기회가 있기 때문에 밑으로 마이너스 5% 손절가 대비 위로는 50%, 100% 이상의 급등 시세도 잘 노려보는 기회들을 어디서 카톡방에서 잘 만들어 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웨이브 코인이 자, 더 떨어질까요? 아니면 더 올라갈까요? 저는 2350, 2500원을 안 깨고 반등 가능성을 높게 예측을 하고 있기 때문에 웨이브 코인이 핵심 지지라인대를 안 깨고 반등할 때 같이 추가 대응 통해서 수익 전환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하단 번호로 숫자 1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여러분들 웨이브 코인에 대한 실시간 전략들도 같이 카톡방에서 이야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